조용히 해. 혼나? 밤에 짖는 거 아니야? 왜 생전 안 짖다가 왜 이사 오니까 짖어? 밖에 소리 나면. 자, 이렇게 지금 주변에 다 흥건하게 있죠? 이거는 좀 이따가 제가 물티슈로 닦아줄 거니까 모양 잡는 거를 먼저 신경 써야 돼. 아시겠죠? 그리고 이렇게 보니까 지금 색깔이 이거밖에 안 보여서 안에 파츠가 안 보이잖아요. 그러면 어쩔 수 없으니까 아, 파츠를 올려줘야 되겠어. 아, 파츠 많이 쓰는데 오늘? 승질나네? 음. 아, 이번엔 좀 망한 것 같은데. 아까 베이지를 사용하는 게 아니었어. 음, 얘밖에 안 보이는데? 큰일 났다. 큰일 났어. 나의 보람이 다 없어지는군. 얘 이쁘긴 이쁘네. 음. 지금 모양을 잡고 있어요. 좀 이따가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데 보이시죠? 지금 베이지밖에 안 보이잖아. 파츠가 거의 안 보이죠? 안 돼! 안 돼! 나 이마는 소중하다고. 응, 보면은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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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아, 피곤해. 아, 요즘에 이렇게 막 그 남자한테 대시받거나 하는 게 너무 귀찮아. 이제 누굴 만나는 것도 너무 귀찮고. 그냥 잠깐 잠깐 그냥 뜨밤 보내는 것만 좋네요. 너무 귀찮아. 연락 오는 것도 너무 귀찮고 그냥 연락이 이제 한 번, 한 번 만나고 그 다음부터는 저, 전혀 연락이 안 왔으면 좋겠어. 내가 필요할 때 아니면 필요가 없어. 정말 필요가 없어. 요즘에 약간 귀차니즘? 요즘에 연애할 생각이 전혀 없어요. 너무 귀찮아. 그냥 귀찮아. 그냥 내 인생에 아무도 없었으면 좋겠어. 라이언으로 전 충분해요, 지금.
혼자 뭐 하기도 바빠 죽겠는데 다른 사람을 내가 신경까지 쓰, 쓰면서 만나는 거는 피곤해, 피곤해. 음... 아, 아까 베이지만 안 발랐으면 벌써 끝났을 텐데 지금. 아, 승질나네 진짜. 정말 승질나는군요. 음... 그래도 성, 그래도 그 속눈썹 붙이는 것보다는 승질 덜 나요. 음. 속눈썹은 이제 안 붙일 거야. 제가 나중에 꿀팁 알려줄게요. 속눈썹 안 붙여도 예쁘게 연출하는 방법. 음... 지금 거의 다 끝났는데 잠시만 기다리세요. 음...